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 7일간의 다이어트 요가 챌린지 바로 3일차 되는 날입니다. 열심히 따라오고 계신가요? 자, 지금 매트에서 3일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매트에 비라사나로 앉아서 시작합니다. 무릎은 구부리시고 발등이 바닥에 닿게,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척추는 곧게 세워 자리에 앉습니다. 깍지를 껴서 뒤집을게요. 팔을 귀 옆까지 끌어올릴 거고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활짝 열고 팔은 귀 옆, 귀 뒤로 가게 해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팔은 앞으로, 배꼽은 쑥 집어넣어서 옆에서 봤을 때 뉘어놓은 U자 모양이 되게 척추를 굽혀주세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팔은 위로, 시선은 천장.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뒤로 쭉 밀어줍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 거고요. 들여 마시고 가슴을 위로, 팔은 귀 뒤로 더 멀리 보냈다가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뒤로 쭉 밀어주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시선 배꼽 등을 최대한 밀어줍니다. 자, 이제 천천히 손은 바닥에 tabletop 포즈로 자세를 잡습니다. 손가락을 쫙 펼쳐 검지가 앞쪽으로 어깨 아래 손목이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한 다리씩 길게 뻗어 나의 바른 플랭크 자세를 잡겠습니다. 어깨가 올라가거나 허리가 떨어지거나 엉덩이가 위로 삐죽 튀어나오지 않도록 등 단단하게 밀어주시고 복부의 힘을 꽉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당겼다가 왼 무릎을, 오른 무릎을 당겼다가 왼 무릎을 당깁니다. 그대로 오른발부터 매트 앞으로 들여 마시는 숨에 팔을 위로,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면서 곧바로 플랭크로 갑니다. 다시 오른 무릎 당기시고요. 왼 무릎 당깁니다. 오른 무릎 당기시고요. 왼 무릎 당깁니다. 다시 한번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면서 다시 한번 플랭크 포즈로 갑니다. 오른 무릎, 왼 무릎, 오른 무릎, 왼 무릎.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면서 플랭크로 갑니다. 오른 무릎, 왼 무릎, 오른 무릎, 왼 무릎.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면서 플랭크. 오른 무릎, 왼 무릎, 오른 무릎, 왼 무릎. 다시 한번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면서 마지막으로 플랭크 포즈를 잡습니다. 오른 무릎, 왼 무릎, 오른 무릎, 왼 무릎. 지금 매트 앞으로 끌어와서 다리는 골반 너비, 무릎은 살짝, 팔은 뒤로 깍지 껴서 팔꿈치 상체 앞으로 툭. 몸의 긴장을 푸시고 잠시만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지금 천천히 팔을 몸에 붙여 깍지를 풀어주시고 손등이 바닥 그대로 등을 둥글게 말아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올라옵니다. 산자세를 잡을게요. 엄지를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산자세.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가슴을 위로 힘껏 끌어올리세요. 하복부 조이시고 꼬리뼈 내릴게요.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여러분의 차투랑가로 몸을 낮춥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up dog 또는 코브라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첫 번째 down dog 자세 정확하게 잡고 갈게요. 나의 손가락 쫙 펼치시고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긴 일자 골반을 위로 끌어올리세요. 뒤꿈치가 안 닿아도 좋아요. 무릎 구부려도 좋으니까 허리는 무조건 펴세요. 자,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플랭크 포즈로 옮겨갈 겁니다. 플랭크 단단하게 잡으시고요. 지금 나의 오른 무릎을 오른쪽 겨드랑이로 끌어왔다가 제자리, 왼쪽, 제자리, 오른쪽, 제자리, 왼쪽, 세 번 더 반복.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마지막입니다. 오른쪽, 왼쪽. 자, 이번에 나의 오른 무릎을 끌어왔다가 으쌰, 다리를 펴니다. 호흡은 셋, 둘, 하나. 아이고 힘들어. 호흡 들여 마시며 나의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그대로 손과 손 사이 하이 런지를 준비합니다. 앞에 다리 무릎은 발목 위에 있고요. 뒤에 다리 발등이 정면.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를 위로 끌어올려 하이 런지 자세를 잡습니다. 골반 방향 정면이 되게 하시고요. 무릎 발목 위에 있는 거 확인하셨다면 지금 몸을 앞으로 기울였다 팔은 뒤로 보내시고 천천히 Warrior 3, airplane warrior 3로 자세를 잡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하이 런지 내쉬면서 warrior 3 자세를 잡습니다. 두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끝까지 집중. 마지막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하이 런지 빠르게 정렬 찾으세요. 내쉬면서 warrior 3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다리 떨려. 셋, 천천히 무릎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여러분의 차투랑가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plank pose로 갈 거고요. 먼저 나의 왼 무릎을 왼쪽 겨드랑이, 오른 무릎은 오른쪽 5번 채웁니다. 오른쪽, 왼쪽 3개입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마지막에는 무릎을 당긴 다음에 다리를 펼게요. 셋, 둘, 하나. 다리 위로 끌어올린 다음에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앞에 다리 무릎은 발목 위에 있고요. 발등이 정면을 향합니다. 하이 런지를 준비하시고요. 지금 들여 마시는 숨에 하이 런지로 올라옵니다. 하이 런지 자세 정확하게 잡으세요. 골반 정렬, 무릎이 발목이 자세 정확하게 잡으셨다면 지금 들여 마시는 숨에 Airplane warrior 3 호흡을 들여 마시며 하이 런지 빠르게 정렬 찾으세요. 내쉬면서 airplane 두 번 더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집중. 마지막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Warrior 3 자세를 잡습니다. 호흡 세 번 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다리가 바로 앞에 다리 뒤로 보내. 여러분의 차투랑가. 들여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후. 몸의 긴장 푸시고 호흡합니다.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들여 마시는 숨에 지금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를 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호흡 들여 마시며 천천히 머리 위로 앞장 시선, 엄지손가락을 따라갈 거고요. 내쉬면서 후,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 3번만 하고 갈게요. 너무 힘들어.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다리가 막, 네, 힘듭니다. <laughs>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를 잡으시고요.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 다리와 밀착. 들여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면서 차투랑가. 호흡 들여 마시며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 들여 마시며 플랭크로 자세를 옮겨갈 거고요. 나의 오른 무릎을 이번엔 왼쪽 겨드랑이로 가져갑니다. 나의 왼 무릎은 오른쪽 겨드랑이로 갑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마지막 한 번만 더. 오른쪽, 왼쪽. 자, 이번엔 오른다리 왼 겨드랑이로 끌어당겼다 다리 펴세요. 호흡은 셋, 둘, 하나. 들여 마시며 다리 위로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high lunge를 준비합니다. 지금 바로 high lunge.
High lunge 정렬 빠르게 찾으시고요. 곧바로 뒤에 다리를 앞으로 끌어와 뻗으세요. 우티타 하스타 파당구시타사나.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뻗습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리를 뻗을게요. 마지막 호흡을 들여 마시며 하이 lunge 정렬 빠르게 찾으세요. 내쉬면서 다리 앞으로 끌어당겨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다리가 바닥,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여러분의 차투랑가 들여 마시며 Up dog 내쉬면서 후, down dog입니다. 다시 반대쪽 가볼게요. 호흡 들여 마시며 plank pose. 힘내요. 거의 다 왔어요. 자, 이번에 왼다리부터 오른쪽 겨드랑이, 오른다리, 왼쪽 겨드랑이, 왼다리, 오른다리, 왼다리, 두 번 더. 왼다리, 오른다리, 왼다리, 오른다리. 이번에 왼쪽 다리 끌어당겼다 다리를 펴세요. 셋, 둘, 하나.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high lunge를 준비합니다. 마지막이에요. 화이팅! 갑니다. 호흡 들여 마시는 숨에 high lunge. 자세를 잡습니다. 지금 내쉬는 숨에 다리 앞으로 뻗습니다. 호흡 들여 마시며 high lunge 내쉬면서 앞으로 뻗습니다. 호흡 들여 마시며 high lunge 내쉬면서 마지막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위로 끌어올려. 셋, 둘, 하나. 천천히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차투랑가 들여 마시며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 호흡 들여 마시며 plank pose고요. 천천히 바닥으로 낮춥니다. 뭐 있는지 알았죠? 와, 진짜 힘드네.
저만 힘든가요? 아, 너무 힘들어. 자리에 편안하게 엎드려서 한쪽 뺨을 바닥에 대시고 손등이 바닥, 몸에 긴장 푸시고 잠시만 천천히 호흡할게요. 자, 고개를 천천히 들어 발은 11자 골반 넓이 엄지부터 뒤꿈치까지 모두 바닥에 닿게 해주세요. 양손은 뒤로 깍지를 껴서 팔꿈치를 펴시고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가능한 위로 끌어올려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를 내리시고 양손은 가슴 옆에 손을 짚으시고 오른 무릎을 90도만큼 구부려 발끝을 당겨 내 몸 옆으로 오게 해주세요. 나의 무릎은 골반과 일직선상에 있습니다. 지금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위로 끌어올려 시선은 정면, 치골 떨어져도 괜찮아요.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를 바닥으로 내려 이번엔 그 다리를 완전히 뻗어서 역시 골반과 나의 발이 일직선상에 있도록 해주세요. 한 번 더 상체를 위로 끌어올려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상체를 바닥으로 낮추시고 다리 바로 반대 다리 갑니다. 반대 나의 왼다리를 밖으로 90도 발끝 당겨 상체를 들어 올릴게요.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를 바닥으로 내려 이번에 다리를 길게 뻗어줄게요. 한 번 더 상체를 들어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상체 바닥으로 내릴 거고요. 그대로 다리는 바로 할게요. 이번에 양팔을 모두 양옆으로 펼치시고 나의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 상체를 옆으로 세우세요. 무릎은 구부리시고 나의 뺨이 바닥. 이제 나의 왼다리는 오른쪽으로 멀리, 왼팔은 왼쪽으로 멀리 보내. 몸을 대각선으로 이완합니다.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 바로 하시고 반대 나의 오른손으로 나의 오른다리가 왼쪽으로 넘어가게. 왼뺨이 바닥, 오른팔은 앞으로 길게 뻗어 내 몸 대각선으로 이완합니다. 호흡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 바로. 그대로 양손으로 가슴을 밀어 상체를 일으키시고요. 무릎은 구부리시고 팔은 점점 앞으로 puppy pose 함께합니다. 어깨를 지그시 눌러 이마나 턱이 바닥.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어깨를 들어 손으로 바닥을 밀어 무릎은 붙이시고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이마가 바닥, 양손 손등이 몸 옆에 바닥. 차일드 포즈. 몸에 긴장 푸시고 잠시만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등을 동그랗게 말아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laughs> 오늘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네, 어우, 힘들어! <laughs> 살이 진짜 막 빠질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오늘 저희 영상 어떠셨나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신 것 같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열심히 수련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내일 4일차입니다. 절대 빼먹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7일간의 다이어트 요가 첫 번째 영상이 조회수가 엄청납니다. 하지만 뒤로 갈수록 조회수가 조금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뚝 떨어집니다. 엄청나죠? <laughs> 작심 3일, 작심 1일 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